해외 동포들이 미국에서 살아가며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 중 하나는 이민 신분에 문제가 생기는 때입니다. 특히 영주권을 오래 지켜온 사람이라면 시민권 취득을 통해 안정적인 지위를 얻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단 하나의 서류 실수로 인해 시민권만 거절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갖고 있던 영주권까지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바쳐 미국에서 일하고 세금을 내고 자녀를 키우며 살아온 동포들에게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지만 실제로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서 오래 거주해온 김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이십 년 전 취업 비자를 통해 미국에 온 뒤 영주권을 취득했고 자녀들도 모두 미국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이제 시민권만 받으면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시민권 신청 과정에서 제출해야 하는 서류 가운데 세금 보고 기록이 있었는데 과거 몇 년 동안 소득 신고에 작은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회계사의 실수로 생긴 문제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대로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이 서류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세금 보고 오류는 단순한 실수로 보일 수도 있었지만 이민국은 이를 고의적 누락으로 해석했습니다. 결국 김 씨는 시민권을 거절당했을 뿐만 아니라 영주권 자격에도 흠이 있다고 판단되어 추방 절차까지 통보받았습니다. 김 씨는 그 순간 삶의 기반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충격을 겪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서 있었던 박 여사의 경우입니다. 박 여사는 오랫동안 영주권자로 살아오며 봉사활동도 꾸준히 해왔고 법을 어긴 적도 없었습니다. 그는 시민권 신청을 하면서 범죄 기록이 없다는 서류를 제출해야 했습니다. 문제는 과거 교통사고로 인해 경범죄 처벌을 받은 기록이 있었는데 본인은 이를 단순 교통위반으로 생각하고 빠뜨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민국은 이 누락을 허위 진술로 보았고 결국 시민권은 거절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허위 진술은 영주권 자체를 무효화할 수 있는 사유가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박 여사는 오랫동안 합법적으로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서류 하나를 잘못 처리한 탓에 신분 자체가 위태롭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의 이씨 가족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자녀들을 모두 대학에 보냈고 이제 시민권만 취득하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민권 신청 시 체류 기록을 제출하면서 해외여행 일자를 잘못 기재했습니다. 실제로는 육 개월 이상 해외에 머문 적이 있었지만 본인은 이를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고 짧게 다녀온 것으로만 신고했습니다. 이민국은 입국 기록을 통해 실제 체류 기간을 확인했고 이를 허위 진술로 판단했습니다. 결국 시민권은 거절되었고 장기간 해외 체류 사실 때문에 영주권 거주 요건까지 문제 삼아 영주권을 박탈하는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씨는 여행 일자를 정확히 기억하지 못한 단순 실수였는데 내 삶 전체가 무너졌다고 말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서류 하나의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금 보고의 작은 오류, 범죄 기록의 누락, 체류 기록의 불일치가 시민권 거절은 물론 영주권 박탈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민 제도는 매우 복잡하고 작은 실수도 허위 진술이나 불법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민권 신청 과정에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험을 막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세금 보고 기록을 반드시 정확히 해야 합니다. 세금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라 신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세금 신고가 잘못되었다면 즉시 수정 신고를 해야 하고 모든 기록을 보관해 두어야 합니다. 이민국은 세금 문제를 성실성의 잣대로 보기 때문에 작은 오류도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범죄 기록은 경범죄라도 반드시 공개해야 합니다. 본인이 단순한 위반으로 여겨도 이민국은 이를 범죄 기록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범죄 기록 조회를 통해 과거 기록을 확인하고 관련 서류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숨기면 불이익이 훨씬 크지만 솔직하게 밝히면 오히려 선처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해외 체류 기록은 입국 도장과 항공권까지 확인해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미국을 떠난 기간이 길면 거주 요건을 위반했다고 판단될 수 있고 허위 기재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집니다. 기억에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여권 기록이나 입출국 기록을 통해 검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변호사나 이민 전문가는 신청 서류를 사전에 점검해 작은 실수까지 잡아낼 수 있습니다. 혼자 준비하는 것이 비용을 아낄 수 있을 것 같아도 잘못 제출해 영주권까지 잃게 된다면 그 대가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다섯째, 모든 진술은 일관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시민권 신청서, 세금 보고, 범죄 기록, 체류 기록이 서로 맞지 않으면 허위 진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서가 일치하도록 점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시민권 신청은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미국에서의 과거 생활 전체를 검증받는 과정입니다. 작은 실수가 삶 전체를 흔들 수 있는 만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영주권을 지키고 시민권을 안전하게 얻기 위해서는 꼼꼼한 서류 준비, 정직한 기록 제출, 전문가의 점검이 필수입니다. 해외 동포 시니어들에게 이 이야기는 단순한 남의 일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지켜온 삶의 터전을 서류 하나의 실수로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기록을 점검하고 혹시 누락이나 오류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민권은 안정의 길이 될 수도 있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오히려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안전하게 지위를 지키는 길은 철저한 확인과 준비뿐입니다. 시민권 신청, 서류 하나 잘못 냈다가 영주권까지 잃어버렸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과 전략.
시민권 취득은 많은 해외 동포들이 미국 생활의 마지막 관문처럼 여기는 절차입니다. 영주권자로서 수십 년을 성실히 살아온 이들에게 시민권은 안정된 신분, 투표권, 그리고 해외 거주와 상속 과정에서의 이점까지 보장하는 매력적인 지위입니다. 하지만 시민권 신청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민국은 신청자의 과거 기록 전체를 검토하고 제출한 모든 서류를 교차 확인합니다. 이때 단 하나의 서류 실수가 시민권 거절은 물론 기존 영주권 박탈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관점에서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민권 신청 과정의 핵심 구조. 시민권 신청은 단순히 신청서 엠 사백을 내고 인터뷰만 보는 절차가 아닙니다. 이민국은 신청자의 세금 기록, 범죄 기록, 해외 체류 내역, 영주권 취득 과정에서의 정당성까지 모두 다시 검토합니다. 즉, 시민권 신청은 과거 영주권 생활 전체를 다시 심사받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민권은 선택이라는 말도 있지만 실제로는 서류 하나 잘못 제출하면 그간 쌓아온 영주권 자체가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세금 보고와 재정 기록. 가장 흔한 문제는 세금 보고입니다. 영주권자는 미국 내외 모든 소득을 신고해야 하지만 일부는 해외 소득을 누락하거나 과거 몇 년간의 기록을 제대로 보관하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시민권 신청 시 세금 보고 증빙을 제출하게 되는데 작은 누락도 허위 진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전략. 최소 최근 오 년치 세금 보고서를 완벽히 정리해야 합니다. 과거 오류가 있다면 수정 신고를 통해 바로잡고 그 기록을 함께 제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해외 계좌 신고를 빠뜨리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해외 자산을 숨긴 기록이 드러나면 단순 오류가 아닌 의도적 탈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범죄 기록과 경범죄의 영향. 많은 영주권자들이 단순 교통사고나 음주운전 같은 경범죄를 범죄 기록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신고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민국은 모든 범죄 기록을 검토하며 경범죄라도 허위로 누락되면 신분 박탈 사유가 됩니다. 전략. 본인이 기억하지 못하는 과거 기록까지 포함해 에프비아이 범죄 기록 조회나 주 법원 기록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 위반이라도 모두 공개하는 것이 원칙이며 숨기는 것보다 솔직히 밝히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경범죄 기록이 있다면 이후 성실한 생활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 균형을 맞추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해외 체류 기록과 거주 요건. 시민권 신청의 중요한 조건 중 하나는 연속 거주와 실제 거주 요건입니다.
보통 최근 오 년 중 절반 이상은 미국에 실제로 거주해야 하며 육 개월 이상 해외에 머문 경우는 연속 거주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신청자들이 여행 기록을 부정확하게 기재하거나 출입국 날짜를 잘못 적어 허위 진술로 해석되는 것입니다. 전략. 여권에 찍힌 입출국 도장, 항공권, 아이 구십사 기록을 모두 대조해 정확한 날짜를 기재해야 합니다. 해외 체류가 길어질 경우에는 미리 재입국 허가서를 받아두어야 합니다. 기록이 불완전하다면 본인의 진술과 객관적 자료를 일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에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증빙을 확보해야 합니다. 영주권 취득 과정의 재검토. 시민권 심사 과정에서는 영주권을 취득할 당시의 절차까지 다시 들여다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결혼을 통한 영주권 취득자의 경우 혼인의 진정성 여부가 다시 확인될 수 있고, 취업 기반 영주권자의 경우 고용 기록과 세금 기록이 일치하는지 검증됩니다. 이 과정에서 모순이 드러나면 영주권 자체가 무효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전략. 영주권 취득 당시의 서류와 현재 제출하는 자료가 모순되지 않도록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결혼 기반 영주권자의 경우 이혼 이후에도 당시 혼인이 진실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보관해 두어야 합니다. 고용 기반 영주권자는 과거 고용주의 급여 지급 기록, 세금 기록 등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허위 진술의 치명적 결과. 시민권 신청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허위 진술 판정을 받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 실수로도 적용될 수 있고 고의가 아니었다는 변명은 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허위 진술은 시민권 거절 사유일 뿐 아니라 영주권 자체를 무효화할 수 있는 중대한 사유입니다. 전략. 신청서 모든 항목을 반복 점검해 모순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전 이민 서류와 현재 자료가 일치하는지 비교해야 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교차 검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심되는 부분은 오히려 솔직하게 밝히고 보충 설명을 첨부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전문가 상담의 필요성. 시민권 신청을 스스로 준비하는 분들도 많지만 작은 실수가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전문가 상담은 투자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이민 전문 변호사나 세무 전문가와 함께 준비하면 서류의 일관성을 점검하고 예상되는 문제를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전략. 인터뷰 전에 모의 인터뷰를 진행해 예상 질문과 답변을 준비합니다. 세금 보고나 해외 체류 기록 같은 복잡한 자료는 전문가가 검토해야 안전합니다. 비용이 부담스럽더라도 영주권 상실의 위험을 고려하면 반드시 전문가 검토 과정을 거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안전한 시민권 신청을 위한 체크리스트. 마지막으로 시민권 신청을 준비하는 모든 동포들이 점검해야 할 핵심 체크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오 년치 세금 보고가 정확한가? 범죄 기록, 교통 위반까지 모두 공개했는가? 해외 체류 기록이 입출국 기록과 일치하는가? 영주권 취득 당시 서류와 현재 기록이 모순되지 않는가? 수익자 지정, 가족관계, 거주지 기록이 일관성 있게 유지되는가? 모든 자료를 제출하기 전에 전문가 검토를 받았는가? 결론. 시민권 신청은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미국에서의 지난 삶 전체를 다시 검증받는 과정입니다. 세금 보고, 범죄 기록, 해외 체류, 영주권 취득 과정의 정당성까지 모두 확인되며 작은 실수도 허위 진술로 해석되어 영주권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민권 신청은 철저한 기록 관리, 정직한 제출, 전문가의 교차 검증을 통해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만 잘하면 시민권은 안정적인 미래로 가는 열쇠가 되지만 무심코 서류 하나를 잘못 내면 그동안 쌓아온 모든 기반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해외 동포 시니어들이 반드시 명심해야 할 점은 지금의 영주권이 영원히 보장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꼼꼼한 준비와 전략적인 대응만이 시민권과 영주권을 안전하게 지키는 길입니다.